Audio Jungle.
안녕하세요. 에이엠톤 디자이너 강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M자 커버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제가 원래 평소에 M자가 되게 심해서 가리는 방법을 아주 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볼륨 매직기라고 이렇게 좁고 튀어나와 있는 매직기를 써주시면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. 필수템. 이거는 무조건 있으시면 좋아요. 처음에는 머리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비빌 거예요. 여기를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비빌 거예요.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안쪽으로도 비벼주고 바깥쪽으로도 비벼주고 안쪽으로도 비벼주고 이렇게 머리를 손질한다고 생각하기보다 머리를 그냥 구겨버린다. 구겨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앞머리, 앞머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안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비벼주시면 돼요. 여기 머리가 이렇게 뽀글뽀글 이렇게 되면서 지네들끼리 이렇게 내 M자를 가려줘. 이걸로 이렇게 잡아요. 잡고 보이시죠? 얘를 눌러 이렇게. 이렇게 누른 상태로 열을 줘요. 떼고 열을 주고 떼고 열을 주고 떼고 하면 이제 거의 뭐 이제 거의 뭐 끝난 거예요. 왁스는 한 이 정도, 새끼 손톱 정도, 이 정도로 하고 발라볼게요. 일단 왁스도 처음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막 발라. 이렇게 이렇게 막 그냥 막 이렇게 발라. 음, 이런 식으로 막 바르고 앞머리는 마지막에 좀 올려주고, 그러면은 벌써 약간 느낌이 손질이 거의 다 된 느낌이 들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에서 뿌리고 이렇게 리젠트, 리젠트 머리 완성. 그 다음에 이거 M자 커버까지 했습니다. 하고 이제 포마드 스타일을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머리 감고 올게요. 안녕하세요. 돌아왔습니다. 머리 감고. 아까랑 똑같아요. 윗머리는 똑같이 똑같이 이거 알죠? 아까 이거 이렇게 꼬는 거 꼬는 거 해줄게요. 가르마는 되게 중요해요. M자 가릴 때 가르마는 육 대 사에서 사선으로 바깥쪽으로 들어갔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? 바로 이렇게 열을 줘버려요.
이렇게 열을 줘버리면은 이렇게 되니까 이때 가르마 탈 때도 둥근 부분을 밑으로 넣어서 넣어버려요. 그냥 컬을 줘. 그 다음에 얘는 식힐 때만 이렇게 뒤로 식히면 돼. 식힐 때만 뒤로 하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여기는 딱히 많이 할 게 없어. 왜냐면은 내가 좀 이따 왁스도 바를 거고 하기 때문에 그냥 대충 한 번씩 이렇게 좀 살짝 살짝씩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. 이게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는 세팅력 차이예요. 좀 얼마나 오래 가나. 지금 이거는 살짝 좀 깔끔한 느낌이잖아요. 좀 튀고 싶어. 튀고 싶으면 얘를 거꾸로 거꾸로 머리를 거꾸로 전체적으로 한 전체적으로 그냥 대충 한 열 군데 정도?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끝부분만 조금씩 이렇게 거꾸로 꼬아줘. 그러면 머리가 이렇게 솟아나요. 이게 솟아나는 그 머리가 몇 가닥만 생겨도 약간 그 남성미 넘치는 약간 러프한 느낌을 한 열 군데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열 군데 정도만. 여기 뒤에 부분 같은 경우는 안 보인다고 그냥 안 하지 마시고 그냥 뒤에 잡아요. 잡아서 똑같이 그냥 넣어줘. 한 번씩. 근데 뭐 아까 맨 처음에 머리를 조금 부스스하게 해놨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잡아주는 게 좋아요. 머리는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털어서 다 발라주세요. 가르마는 헝클어지지 않는 게 좋아요. 가르마는 헝클어지지 않는 게 좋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뒤쪽으로 다 넘기는 거예요. 이렇게. 제가 아까 약간 러프한 스타일로 마지막에 머리를 다 뒤로 꽈놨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인 스타일링 느낌 자체가 좀 많이 남자답게 좀 바뀌었죠. 어때요? M자 잘 가려졌죠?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